안녕하십니까? 축구와 역사 KMSTV입니다.
1950년대 초반에 이르러 헝가리 축구는 마침내 매직 마자르라고 불리우는 세대가 자리잡으며 전성기를 달리기 시작합니다. 당시 매직 마자르 헝가리의 선수 구성을 살펴보면 정말 대단한 선수들이 모여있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렇게 대단한 매직 마자르 세대 헝가리 선수들 가운데에서도 최고의 선수를 꼽으라고 한다면 단연 이 선수를 꼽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번 풋볼 아카이브 시리즈에 소개할 주인공은 바로 페렌츠 푸스카스입니다.
이번 영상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페렌츠 푸스카스는 1927년 부다페스트에 거주하던 다뉴브 수아비악의 가정에서 태어났으며 키슈페스트란 도시에서 자랐습니다. 그의 아버지 페렌츠 푸첼드, 나중에 페렌츠 푸스카스 시니어라고 불리우는 페렌츠 푸스카스의 아버지는 키슈페스트 AC에서 수비수로 활약하다가 은퇴한 이후 코치로 활동하고 있었는데, 페렌츠 푸스카스는 그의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축구의 진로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푸스카스는 어린 시절에 동네에서 친하게 지내는 형과 함께 유소년팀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동네 형의 정체는 뒷날 함께 매직 마자르의 동료로 활동하는 요제프 보직입니다. 또한 한 가지 알려지지 않은 사실을 전하자면 페렌츠 푸스카스라는 이름은 사실 아버지 시니어를 따라 개명한 이름으로 본래 페렌츠 푸스카스의 본명은 페렌츠 안드레이였습니다. 페렌츠 푸스카스는 매우 이른 나이에 천재성을 드러냈는데, 그 천재성을 눈여겨본 아버지에 의하여 푸스카스는 12살도 채 되지 않은 나이에 키슈페스트 AC에서 입단 테스트를 보게 됩니다. 다만 당시 규정상 12살 미만은 축구선수가 될 수 없었기 때문에 푸스카스는 아버지의 편법 섞인 도움을 받아 미클로스 코바치라는 가명을 사용하여 입단 테스트를 받았고, 입단 테스트에 합격하여 키슈페스트 AC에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키슈페스트에 입단한 푸스카스는 요제프 보직과 함께 유소년팀에서 금세 두각을 나타냈고 16살의 나이에 1군에 합류했습니다. 푸스카스가 본격적인 활약을 보이기 시작한 것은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였던 1945-46 시즌부터입니다. 당시 19살의 어린 나이였던 푸스카스는 가히 경이로운 활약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1945-46 시즌 34경기 35골을 기록한 푸스카스는 다음 시즌에도 30경기 32골을 기록하였고, 1947-48 시즌에는 무려 32경기 50골을 터뜨리며 득점왕을 차지하였습니다. 비록 그 다음 시즌에는 또 다른 희대의 천재라고 불리던 페렌츠 데아크에게 밀려 득점 2위에 그쳤지만 역시 30경기 46골을 기록하는 폭발적인 득점력을 과시하였죠. 그렇게 엄청난 활약을 보이고 있던 푸스카스는 1949년에 한 가지 변화를 겪게 되는데, 바로 그가 뛰던 키슈페스트 H를 헝가리 군대가 운영하게 되면서 팀이 개편되어 혼베드라는 이름으로 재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1949-50 시즌 페렌츠 푸스카스는 지난 두 시즌에 비하면 득점력이 감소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리그 득점왕을 차지하였고 혼베드에게 구단 역사상 최초로 리그 우승을 안기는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습니다. 이후에도 페렌츠 푸스카스는 혼베드에서 훌륭한 활약을 선보였고 질주하는 소령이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당대 최고의 선수 중 하나로 떠오르게 됩니다. 1940년대 후반부터 헝가리에는 뛰어난 재능을 가진 수많은 축구선수들이 등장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페렌츠 푸스카스는 단연 발군이라는 평을 받았는데 당시 무지막지한 득점력을 자랑하던 또 다른 천재인 페렌츠 데아크가 당시 헝가리의 감독이었던 구스타프 세베스에게 선택받지 못하고 난도르 히데구티에게 밀린 것에는 정치적인 문제 이외에도 페렌츠 푸스카스의 파트너로 적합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이유가 있을 정도였죠. 페렌츠 푸스카스를 위시하여 산도르 콕시스와 요제프 보직, 난도르 히데구티, 졸탄 치보르 등의 뛰어난 선수들로 구성된 매직 마자르 헝가리는 정말 역대급 포스를 뿜어내는 팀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매직 마자르 헝가리는 1952년 헬싱키 올림픽 금메달을 시작으로 1953년 중부유럽컵에서 우승을 차지하였고 1954년 월드컵에서는 브라질과 우루과이를 격파하며 결승전에 올라섰습니다. 비록 여러 사정이 있었다고는 해도 브라질과 우루과이는 지난 1950년 월드컵 최종 결승전에 올라섰던 팀이었으며 당시 푸스카스가 조별리그 서독전에서 부상을 당하여 브라질과 우루과이를 상대로 치른 경기에서 결장했던 것을 생각하면 놀라운 성과였죠. 부상으로 인해 브라질전과 우루과이전에 결장했던 푸스카스는 월드컵 결승전이 치러지기 전에 복귀하였고 월드컵 결승전에서 서독과 다시 맞붙게 됩니다. 부상에서 복귀한 페렌츠 푸스카스는 서독을 상대로 치르는 결승전에서 선제골을 넣는 뛰어난 활약을 펼쳤지만 프리츠 발터와 헬무트 란을 앞세운 서독에게 통한의 역전패를 당하면서 월드컵 준우승에 그치고 맙니다. 푸스카스의 매직 마자르 헝가리는 1950년 6월부터 1956년 2월까지 총 50경기에 42승 7무 1패를 기록하는 무시무시한 기록을 남겼는데 그 1패가 월드컵 결승전 패배임을 생각하면 참으로 통탄스러운 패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비록 월드컵 준우승이라는 고배를 마셨지만 푸스카스는 유럽 최고의 선수로서 명성을 드높였고 혼베드에서 다시 한번 리그 우승을 이끌며 그 실력을 과시했습니다. 혼베드는 유러피언컵 탄생의 계기를 만든 팀이었으나 1955-56 시즌에는 리그 챔피언 MTK 부다페스트에게 참가 자격을 내주었던지라 1956-57 시즌에서야 비로소 유러피언컵에 참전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혼베드가 유러피언컵 참전을 위해 헝가리를 떠나 스페인으로 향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1956년 10월 헝가리에서 혁명이 발발합니다. 헝가리 혁명으로 인해 혼베드 선수들은 굉장한 충격을 받고 혼란에 빠진 상태에서 빌바오와 경기를 치르게 되었는데 1, 2차전 도합 6대5의 스코어로 혼베드는 빌바오에게 석패하며 유러피언컵 탈락의 고배를 마시게 됩니다.
헝가리 혁명이 소련군에 의해 진압된 이후 푸스카스를 비롯하여 산도르 콕시스와 졸탄 치보르 등은 헝가리 귀국을 거부하고 타국으로 망명을 떠납니다. 그러자 이탈리아의 강팀이었던 AC 밀란과 유벤투스가 페렌츠 푸스카스를 영입하고자 시도하였는데 머지않아 헝가리 정부가 UEFA에게 푸스카스의 선수활동을 금지할 것을 요구하면서 이적이 무산됩니다. 페렌츠 푸스카스는 2년간 선수활동이 금지된 상황에서 1958년 2월에 뮌헨 비행기 참사라는 비극을 겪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영입 제안을 받기도 했는데 여기서 FA의 외국인 영입 관련 규정 문제와 푸스카스의 영어 실력 미달 문제로 인하여 결렬되고 말았죠. 이 당시 푸스카스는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인지 아니면 자기관리를 하지 못해서인지 몰라도 살이 많이 쪄서 과체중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러던 1958년 푸스카스는 이탈리아로 찾아온 레알 마드리드의 기술이사 에밀 웨스터레이히를 만나게 됩니다. 에밀 웨스터레이히는 푸스카스에게 스페인으로 넘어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할 것을 제안하였고 푸스카스는 이를 받아들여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합니다. 프랑코 정권은 과거 쿠발라의 망명을 받아주었듯이 푸스카스의 망명도 받아주었고 푸스카스는 징계가 끝난 후 레알 마드리드에서 디스테파노와 호흡을 맞추며 맹활약합니다. 이적 첫 시즌에 알프레도 디스테파노와 훌륭한 호흡을 보여주며 레알 마드리드의 유러피언컵 4연패에 공헌한 페렌츠 푸스카스는 그 다음 시즌인 1959-60 시즌에 절정의 기량을 보여주는데 해당 시즌 푸스카스는 라리가 득점왕과 유러피언컵 득점왕을 동시에 석권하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유러피언컵 5연패 과정에서 푸스카스의 맹활약은 결정적으로 작용하였죠. 이로 인하여 푸스카스는 1960년 발롱도르 수상 유력 후보로 꼽혔으나 1960-61 시즌 레알 마드리드가 루이스 수아레스의 바르셀로나에게 패해 유러피언컵에서 조기 탈락하는 수모를 겪는 바람에 루이스 수아레스에게 밀려 발롱도르 2위의 자리에 놓이게 됩니다. 푸스카스는 디스테파노가 레알 마드리드를 떠난 이후에도 헨토와 함께 베테랑으로 레알 마드리드를 지탱하였으며 1965-66 시즌 아만시오 아마로 등과 함께 다시 한번 유러피언컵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마지막 포효를 외치고 39살의 나이에 선수 생활에서 은퇴합니다. 푸스카스는 은퇴 이후 미국으로 건너와서 산프란시스코라는 팀의 감독으로 데뷔하였고 밴쿠버 로얄스를 거쳐 데포르티보 알라베스의 감독으로 스페인에 돌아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푸스카스의 감독 커리어에서 가장 빛났던 순간은 파나티나이코스 FC에서의 경력입니다. 1969-70 시즌 파나티나이코스 FC의 감독으로 부임한 푸스카스는 팀의 리그 우승을 이끈 것을 넘어서 1970-71 시즌에 파나티나이코스를 유러피언컵 결승까지 올리는 업적을 세웁니다. 아쉽게도 요한 크루이프가 이끄는 아약스에게 패해 준우승에 그쳤지만 푸스카스는 파나티나이코스를 그리스 축구 클럽 역사상 최초로 유러피언컵 결승에 올라선 팀이라는 명예를 안겨주었죠.
푸스카스는 1971-72 시즌에 다시 한번 파나티나이코스의 리그 우승을 이끈 뒤 1974년에 파나티나이코스 감독직에서 물러났고 유럽과 아메리카 대륙 그리고 호주의 여러 축구 클럽들에서 감독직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1993년 헝가리 대표팀에서 짧게 감독직을 맡은 것을 끝으로 감독직에서 은퇴하였죠. 감독직에서 은퇴한 이후 조용한 노년의 생활을 보내던 그는 2000년에 알츠하이머병을 진단받았으며 2006년에 폐렴으로 숨을 거두었습니다. 페렌츠 푸스카스는 축구사를 통틀어 손에 꼽을 정도로 강력한 슈팅 파워를 자랑하였으며 압도적인 득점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는 타고난 왼발잡이였는데 그래서인지 오른발을 쓰지 않는 경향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경이적인 득점력을 자랑한 것뿐만 아니라 드리블과 playmaking 실력도 출중하였으며 드래그백이라는 축구 개인기의 창시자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페렌츠 푸스카스는 당대 최강의 팀이었던 매직 마자르의 일원답게 전술 이해도가 상당히 좋았고 히데구티와 더불어 팀의 포지션 파괴 및 스위칭 전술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푸스카스에 대해 반드시 논해야 할 또 다른 부분은 바로 롱런입니다. 1940년대 후반부터 1960년대 중반까지 푸스카스는 약 15년의 기간 동안 세계 축구계의 정점으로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심지어 푸스카스는 도중에 징계로 인하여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축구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자기관리 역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는데도 그는 조금의 타격도 없다는 듯이 최고 수준의 축구를 구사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푸스카스가 지니는 의의는 단연 매직 마자르 헝가리에서 시대를 앞서 나간 선구자적인 면모를 보여줬다는 것과 레알 마드리드의 전성기를 더욱 길게 연장시키는데 거대한 공헌을 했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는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매직 마자르 헝가리의 가장 강력한 전력으로 자리잡고 있었으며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디스테파노가 이탈한 뒤에 레알 마드리드가 아만시오 아마로라는 새로운 리더가 자리잡을 때까지의 중간 과정을 지탱했던 베테랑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였죠. 종합하자면 페렌츠 푸스카스는 1950년을 중심으로 약 15년 이상의 기간을 최고의 위치에서 군림하였던 슈퍼스타이며 당대의 자신의 소속팀이었던 헝가리와 레알 마드리드를 세계 축구 역사상 최고의 팀으로 기록되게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선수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